얘도 반대로 갈게요. 여학생이 한 명 이하로 뽑힐 확률, 한 명 이하의 반대는 뭡니까? 여학생이 두 명 다 뽑힐 확률이죠. 맞죠? 그걸로 가는 거지. 여학생이 두 명 뽑히고 남학생이 빵 명 뽑힐 확률이 팔분의 삼이다. 이렇게 갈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어, n 플러스 십, 씨이분의 어떻게 돼? 여학생만 두 명 뽑아야 되니까 어떻게 되죠? 십 씨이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습니까? 자, 이게 팔분의 삼이다. 자, 얘는 이 곱하기 일분의 어, 얘도 이 곱하기 일분의 이렇게 있겠지, 맞지? 예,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로 갈게요. n 플러스 십, n 플러스 구 분의 어떻게 돼, 얘는? 십, 구 이렇게 되겠죠. 이게 팔분의 삼이다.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자, 얘랑 똑같이 맞춰줘, 오히려. 예, 빨리 하자. 자, 얘는 구십이죠, 맞죠?
네.
자, 삼이 구십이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? 삼십을 곱해줘야 되지, 맞지? 삼십. 자, 삼십팔에 이백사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아, 그럼 이렇게 바로 가자. n 플러스 구, n 플러스 십. 얼마 차이 나요? 일 차이 나죠, 맞죠? 자, 소, 자, n은 그리고 자연수고, n 플러스 구도 자연수고, n 플러스 십도 자연수다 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, 여러분들?
네.
예, 자, 얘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어, 십오 곱하기 십육. 이렇게 하면 이백사십이네. 맞습니까? 아, 그래서 얘가 십오, 얘가 십육 하면 n이 얼마가 됩니까? 육 나오네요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네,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. 좋아요.